아, 어저께 콜라랑 과자를 먹고 잤더니 어, 숙면을 취하지 못했어요. 아, 완전 피곤하네요. 와, 요거트 엄청 꾸덕하네. 여기는 팍산백화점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항상 스타벅스를 가면 디자인이 엄청 잘 돼 있는데 얘네가 그 나라에 맞게 잘 디자인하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 같은 것도. 여기 머그컵이 좀 이뻐서 저도 하나 샀습니다. 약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앱은 인드라이브라고 어, 택시를 호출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가격을 제시하면 또 택시 기사가 또 가격을 또 제시합니다. 그럼 이렇게 제가 선택을 하면 이 택시 기사가 저한테 올 겁니다. 근데 지금 와이파이가 안 터져서 네, 됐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이거 왜 이래? 연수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경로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엄청 안전해요. 이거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자, 이렇게 도착을 하면요, 앱에 이렇게 뜹니다. 라이더의 driving은 어땠냐, 그러면 한 사 점 주고, 그 다음에 왜 그렇게 줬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 대충 뭐 조금 늦었다, 뭐 이, 이 정도 예, 평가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되지? 잘 모르는데 이 샵에서 뭐 차를 빌려준다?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멍멍이들 안녕. 아저씨야. 이쪽 샵인가? 여기도 문이 잠겨있네. 뭐야, 문이 다 잠겨있어. Hello, 사바이디. I want to use the oh, here. In over there? Inside? I want the uh, a rental. Okay. You have? How much this?
Fifty thousand กีบ for one.
I'm no buy rental here and
Yeah, twenty four lane.
it's all of it's all no no set.
Yeah. Yeah, no set for for one fifty thousand กีบ
아, fifteen okay. Driving and seven iron. 예, I want to driving, driving, driving.
อ่า
예. Two.
Two two เป็น one hundred thousand กีบ
아, 그럼 이거 고구마 삼 번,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이쪽에서 장갑을 하나 사야 되겠어요. 장갑을.
제가 장갑을 살라고 샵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사모님께서 너 뭐 필요하니?
I want to go clean, clear.
라고 물어봐서 제가 장갑 필요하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안내를 해주십니다.
어. 말 안 해도 잘 설명해. 바로 알아들으시네. 아, thank you.
여기서 장갑을 하나 구입하게 되는데 약 만 팔천 원 정도 되거든요.
하, 이십사.
근데 생각보다 품질이 엄청 좋았어요. 일단 끼고 치는데 엄청 부드럽게 잘
어, sorry.
ยี่สิบ สาม
맞더라고요.
예.
제 손에.
ยี่สิบสี่
Three, two, three.
น้อยตีเจ้าสี่ตีบ่
어. ສະບາຍດີ.
ใช่ป่ะ
네, 오케이. ສະບາຍດີ.
ไปดี
응. Two box.
บอก number.
어.
골프를 친지 너무 오래돼서 세 박스 달라 그랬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기 물가치고는 비싸다고 생각되더라고요.
그나마 아, 아, sorry, three box. It's okay. 예. Two box는 너무 작은 것 같아. 네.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 해서
보시다시피 거의 내려오질 않았어요. 너무 오래되고 또 많이 망가진 것 같더라고요.
이거 안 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손으로 하나씩 올려놓고 쳤습니다.
어, 된다.
잘 안 되네. 아이, 그지 취급당하네요. 여기 와서. 오만 킵이네. 코코넛 워터가 오만 킵입니다. 아, 생각보다 좀 비싸구나. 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지만, 음, 내가 봤을 땐 좀 비싸다. 여기 친구들한테는. 한번 마셔볼까? 여기는 시간 제한이 없어요. 그냥 볼 다 치면 끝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씨. 누가 맛있다 그랬어. 이 구글 리뷰 진짜 뭐 믿으면 안 돼 이거. 아, 진짜. 아, 더우니까 어쩔 수 없이 마신다.
쳤을 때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앞에 떨어졌네요.
오늘 기온이 사십삼 도입니다. 아, 너무 더워요. 땀만 엄청 흘리고 가네. Hi boss. Thank you.
이렇게 마리오 형님한테 채를 반납하고 저는 인드라이브로 차를 불렀습니다.
See you again. 아, 한번 오겠지만 다음에는 좀 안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마 한국에서 여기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바로 그 다음날 필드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다린 다음에 이 친구 오면 전 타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 뭐 안 오네. 일단 기다리면 오겠죠. 아, 배고픈데 일단 호텔로 돌아가서 씻고 그 다음에 나와서 저녁을 또 먹도록 할게요. 안녕. 얘 프렌치 불독 얘네 엄청 저긴데. 이야, 아저씨랑 놀고 싶어? 어이? 아저씨랑 놀고 싶어? 가네요.
이 친구 정말 늦게 왔어요.
가보도록 할게요.
칠칠구구. 너 내가 기억했어.
어.
다음에 너 안 부른다 내가.
사바. 저녁을 먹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어, 왜냐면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오늘은 그냥 발 마사지만 한번 받고 숙소에 가서 자려고요. 아까 그 골프 연습장 가갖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도 잘 몰랐는데 여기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 되게 투덜거렸거든요. 뭐냐면 어느 세계 어느 곳을 가도 편의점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상하게 세븐일레븐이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그 대신에 이거 빅시마트라고 여기 있어요. 빅시 그러면 다 알아듣거든요. 이게 라오스의 편의점입니다. 전 몰랐어요. 이거 그냥 어? 빅시? 뭐지? 그냥 뭐 음료수 파는 데인가? 그랬는데 저희가 편의점입니다. 혹시나 뭐 밤 늦게 도착하시는 분들은 뭐가 필요할 때 빅시로 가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